어?
너무 잘났어요.
다음에 뵈면은
기쁜 일이다.
동유리? 이름 동유리 맞나요? 네. 자, 지금 저희는 대전 월평 이마트 트레이더스 도착을 했고, 지금 우리 일단은 그 아까 팀 맞춘 대로 있잖아. 예. 원래 저희가 가격을 나눈 게 저기 그 저녁에 먹을 거리만 계산하는 거여가지고 지금까지 음료수 산 거 포함 안 하고 저희 팀 얼마였죠? 23,000원?
23,000원.
예, 저희 팀 23,000원 그리고 39,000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누가 뭘 사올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33,000원이에요.
예, 텔레파시를 통해서 한번 음식을 사러 가볼게요.
같이 공유해서 먹는 건가요?
네, 각자 다른 거 사가지고 <laughs> 맛있는 걸로 최대한.
맛있는 걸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도 같은 살린다 이거.
예, 안 겹쳐야 되는데 겹치면 이거 진짜 사고야. 뭐야, 동유리 뭐해? 아니 동유리, <laughs> 아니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네, 그럼 아무튼 저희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장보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고!
오,
<laughs> 동유리 고!
고!
<laughs>
저희 지금 이마트 왔습니다.
그 TV 파는 데
집이?
먹을 거 파는 데 맞아 여기?
어, 맞아. 먹을 것도 같이 봐.
아 진짜? 일단 저희끼리 좀 대화해봤는데 스시로.
그렇지. 아, 저기 있네.
저기 한번 가볼까?
저기.
34,000원. 근데 딱 진짜 이거 하나 사면은 딱 될 것 같아. 가격 일단 딱 되고 양도 엄청 많잖아.
어, 맞네.
그지?
모든
그냥 하나 사면은 우리 이거 올인원이에요. 그냥 하나로 끝. 가격이. 자, 지금은요 저희 지금 1층에 먼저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는 한 번에 끝냈기 때문에
힘들어요.
스시 사오는 거 아니겠지?
아,
<laughs> 그러면 그 진짜 대참사인데.
아,
제발 아니길 기도하면서.
야, 시식 못 참겠다. 시식 하나 또 조져볼까?
야, 맛있겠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피자 가격이 대충 한 18,000원 되니까 19,000원이라고 생각해서 한 4,000원 남았네? 그럼 이걸로 후식을 보자.
후식. 후식 뭐 먹지?
따로 뭐 먹을 거? 간식거리나 이런 거 있잖아.
간식 위에 올라가서 과자 같은 거 먹을까 아니면?
과자? 과자 땡겨?
어,
<laughs> 땡겼구나.
과자도 상관없고 나 다 상관없긴 해.
걷거나 뛰지 마시고 카트를 꼭 잡아주세요.
자, 여기 과자 코너.
4,700원짜리 과자가 있는데?
무빙워크에서 걷거나 뛰지 마시고 카트를 꼭 잡아주세요.
짱구? 짱구? 아니면 슈림프?
무빙워크에서 걷거나 뛰지 마시고 카트를 꼭
난 슈림프도 좋아하긴 해.
그럼 슈림프로 가.
잡아주세요.
슈림프 갈까?
그럼 슈림프로 가. 오케이, 이렇게 저희는 피자 나왔고요. 이 피자 들고 한번 숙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저희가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아직 서로 뭘 사왔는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쵸.
일단은 인근이 형 팀 먼저 공개 3, 2, 1 할까요?
제발, 아 잠깐 일단 제발 쓰레기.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3, 2, 1 공개!
어이, 초밥.
와! 우와, 왕초밥!
와, 맛있겠다.
아, 잠깐만, 39,000원 여기다 다 쓴 거예요?
네, 저희 초밥 사왔습니다.
네.
네, 한 방에 끝났어요.
와, 잠깐만.
그냥 한 방에.
와.
이거 딱 하나 사왔어.
아, 와, 대박.
열어보자, 열어보자.
가격 보세요, 가격. 와, 아니 미쳤다. 양 진짜 많다. 와.
우와.
24,000원짜리랑 이거 가격
와.
근데 이거 다
35,000원짜리 있었는데 이게 더
응.
먹을 수 있나?
양이 많아.
아, 근데 이거 먹으면 배 찰 것 같은데 진짜? 이거 먹으면 다 끝나겠는데?
맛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바로 피자랑.
피자를 사왔습니다. 아, 다행이다. 불고기 피자. 이야.
와, 아니 이거, 아
일단 안 겹쳤어.
와, 진짜 다행입니다.
이거 비주얼이 뭐야 이거?
아, 비주얼 미쳤다, 불고기 피자.
오징어?
그리고 저희는 피자에다가 후식 과자까지
오징어.
오이.
사왔습니다. 과자까지 낭낭하게 또 후식으로.
이제 밥 다 먹고 이제 후식으로 과자 이제 먹으면서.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와.
와, 아니 근데 가성비 진짜 좋다.
이 피자 한 판에 진짜 얼마인 줄 알아요?
3,900원.
18,000원이에요, 18,000원.
18,000원.
18,000원?
네. 이거 새벽까지 먹겠는데?
나도
다음날 아침까지 먹겠어.
제 얼굴만 합니다.
야, 얼굴보다 더 커. 얼굴 작아가지고.
얼굴보다 더 커.
아니 없어.
반 접어 먹어야 돼. 또 여행 와서 먹는 재미가 있군요.
그치?
그러니까 고맙다.
<laughs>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어지는. 자, 저희 이제 어떤 내기를 하기로 했죠? 네.
저희는 이제 릴스 쇼츠를 찍는 이제 내기를
저희는 이 게임을 질시 이제 쇼츠를 찍는 벌칙을 갖게 됩니다. 어떤 게임을 진행할 거냐? 저희가 오늘 진행할 게임은 진짜를 찾아라!
바로
이제 사연 진짜를 찾는 게임을 할 겁니다. 네, 세 개의 사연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사연을 쭉 듣고
네.
엄마랑 아빠가 서로 이제 각자 이혼을.
저 근데 팀부터 정해야
네, 저희 팀을 안 정해가지고 일단 뭐 아까 했던 대로 묵지 묵지 묵지로 할까요? <laughs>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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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지.
좋습니다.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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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지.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된 김에, 이렇게 된 김에.
그러니까
야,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아니 뭐야? <laughs> 아니 거짓말 같이 못하길래 해가지고.
덤앤더머요?
빠르네?
오케이.
두 번째는 이제 그 옛날 시대에는 이제 약간 좀.
혹시 드라마 제목도 말해주시나요?
그걸 말하게 되면 이제 그 지난.
아, 젠장 진짜.
아.
잠깐 드라마에 나왔어. 아, 근데 솔직히 대한민국 막장 드라마 너무 많아가지고. 하, 와.
근데 나는 찐 같아. 나는 진짜 같아.
아니 근데 와. 그럼 마지막 세 번째
그 우리가 제거를 했잖아요. 지금 뭐
어? 잠깐만.
가짜이길
헷갈리는데?
아, 나 진짜
<laughs> 전주에 야구팀이
제일
모르겠는데.
있었다고?
아, 근데 1번도 그거잖아, 남자.
남자가 성형해서
아, 근데 나는 어렵다 이거 진짜.
그리고 복수도
그렇게까지 복수를 하고.
가! 2번.
2번 끝까지.
2번으로 갑시다. 2번으로 가요.
오케이, 그럼 난 너 믿고 2번으로 갈게.
그럼 3번으로. 진짜 찾는 거죠?
이변은 없다.
돌핀즈?
이변은 없지.
난 들어본 적이 없다.
그치.
저희 끝났습니다.
저희도 끝났습니다.
쌍방울도 난 처음 들어봐.
근데 저희 둘 다 틀리면 어떡해요?
오케이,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번호 외치겠습니다.
진짜 번호 외치는 거죠, 진짜.
음.
진짜일 것 같은 거.
왜 진짜 좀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 팀은 2번을 골랐습니다. 2번이 진짜 사연일 것 같아요. 이유 설명해 주세요.
1번은 일단 남자랑 남자랑 술을 마셨다고 해도 이성적으로 보는 그런 감정이 생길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안 해요.
아, 그치. 네, 솔직히 나도 한국인 입장으로서 내가 쟤를 복수를 해야 돼서 남자로 꾸몄다?
맞아요.
하, 솔직히 내 자신으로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복수심이 엄청 커도 난 그 정도까지 못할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3번은 아닐 것 같은 이유가.
3번은 야구팀 이름.
오케이, 야구 찐팬이거든요. 야구 찐팬이니까.
근데 나 이런 거 보니까 갑자기 찔리는 게 나 알 수도 있어.
저도 돼.
<laughs> 형,
릴스 한번 찍으면 돼. 손에 땀이 왜 이렇게 나? 긴장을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이 친구.
형, 나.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그럼 2번이 진짜라고 생각한 이유가 뭔가요?
이번이 진짜라고 생각한 이유.
그나마 제일 현실 같잖아요.
현실적이다.
<laughs> 그나마.
사실.
사실 복수도 저는 막 되게 소극적인 사람이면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막 언론에 나가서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했어요. 이런 게 또 아닐 수도 있죠. 그 사람 성향 자체가.
그렇죠. 저희는 3번이 진짜였어요.
네, 3번.
이유 한번.
1, 2번.
3번이 진짜 같은 이유는 일단 제일 이제 약간 의심 가는 부분이 없었어요. 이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없었고 이제 다 이제 그럴 수 있다 생각하게 되어서 3번을 고르게 됐고, 1번은 이제 1번이 가짜라고 생각하게 된 이유는 일단은 여기 옆 팀에서 말했다시피 이제 저는 이제 만약에 <laughs> 남자애한테 복수를 하고 싶은데 제가 그 친구 이제 제 얼굴을 성형하면서까지 바꾸고
맞아, 맞아.
그치. 너무 공을 들였어.
이제 남자한테 이제 다가가서 술을 엄청 권유한 다음에 잠자리를 가지는 건 저는 이제
잠을 자.
그러니까.
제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도 없고
그 복수를
그치.
제 상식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서 일단은 제일 이제 이해가 안 됐기 때문에 거짓말이라 생각을 하였고.
가짜 같은.
이번엔요, 사실 진짜면 진짜일 수도 있는데 그냥 제 입장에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수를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제발 가짜길 바란다.
<laughs> 아, 가짜이길 바랬어.
그리고 3번 들었을 때 아, 3번이 좀 더 세부 사항을 너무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아, 3번인 것 같다. 그래서 2번 거짓.
그럼 이제 진짜
네, 정답을 이제
사건은 무엇인지
들어봐야죠.
에이, 3번일 수도 있어.
정답 알려주세요.
쇼츠 찍게 될 사람 누군지.
정답이 뭔가요?
여긴 2번이고 여긴
3번이요.
3번입니다.
3번.
네.
정답은
3번이 진짜.
아, 우리가 딱 그런 느낌이 있었다니까 진짜.
그럼 다 야구팀 진짜 있는 거라고요?
역시.
야구팀도 다 진짜 나 검색해볼 거야.
소름입니다 진짜.
그럼 이제 찍어야 될 한번 그 쇼츠를 한번 추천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저희?
아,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우리 동률이의 쇼츠
기대하지 마세요.
그리고 승기의 쇼츠까지. 아, 동률이가 머리 왜 감았어? 어차피 또
이렇게?
응. 좋아. 딱 좋다.
귀여워. 제 매력이요. 제 매력은 그냥 볼 땐 조금 사나워 보일 수 있는데 말을 걸어 보시면 저한테 생각보다 너무 착하고 따뜻한 사람입니다. 네, 웃을 때 좀 깨는 반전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 좋은데요. 제가 한 명 골라야 되나요? 저 개인적으로 동률이. 왜냐면은 저희가 브이로그를 같이 찍기도 했고요. 그다음에 음식 사는 그런 퀘스트 같은 거 할 때도 저희가 계속 같이 붙어 다녔기 때문에 전부 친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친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뽑아야 되나요? 없는데. 굳이 한 명? 진짜 없는데. 동률이 하겠습니다.
네.
너무 잘났어요, 얼굴이.
일단은 분위기 자체가 이게 브이로그니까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되게 자유롭고 프리해서 좀 촬영하는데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어디에 냅둬도 잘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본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뵈면은 항상 변함없는 늘 한결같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뵙고 싶습니다.
일단 여행도 여행이지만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 기쁜 일이라서 진짜 잘 왔구나 생각하고 있어요. 감사한 경험이죠.
9시에 일어나구나.
일찍 자야지. 난 평소에 10시 반, 11시 되면 잠 잘 이루거든.
진짜로?
나 새나라 어린이.
그러네 진짜. 바른 생활 사는.
학교에서 이제 뭐 안 하지 않아?
뭐 안 하지.
그럼 학교에서 뭐해 그러면 너? 수업 들어?
자지.
11시부터 잤는데 학교에서 또 잘 수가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번에 광주 이제 여행 브이로그 촬영하고 그리고 이제 뱀파이어 촬영 1화 촬영했던 홍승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좋았던 멤버, 나의 베스트 멤버 아, 어렵지만 동률이? 네, 동률이 약간 귀여운 면도 있고 약간 저 게이 아닙니다. <laughs> 네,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재밌게 참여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았어요. 네.
내일 오시는 분이 굉장히 잘생겼거든요.
아, 지금도 다 잘생겼는데? 그러면은 그 사람이 과학관을 가고 제가 <laughs> 스폰지 몬스터를 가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다들 잘생긴 사람만 오는 거예요? <laughs> 아, 저 너무 싫은데. <laughs> 아, 제발 저랑 붙이지 말아주세요. <laughs> 그냥 그분 과학관 보내면 안 돼요? 그분 과학관 보내면 과학관도 재밌어 하실 것 같은데 다들 <laughs> 얼굴만 봐도 재밌어 하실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이게 제 속마음인 것 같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정확하게 말씀 못 드려가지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전역을 하고 왔어요. 군대 다녀와가지고 네, 군대 가기 전에도 촬영을 하고 이제 군대 와서도 얼마 안 돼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네, 너무 촬영하는 것도 재밌고 일단 시청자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 뭐 기회가 된다면 제 마음이 아니지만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이 참여하고 많은 모습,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을 장식하기 위해서 저희는 편의점에서 먹을 걸 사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